펭귄 네자매, 지은이 미연. 주인공, 돈 많은 첫째, 흥 많은 둘째, 눈물 많은 셋째, 웃음 많은 막내. 옛날 옛날에 아기 펭귄 네 자매가 살았어요. 펭귄 네 자매는 집을 나와 독립하기로 결정했어요.
아니야.
돈 많은 첫째는 집을 샀어요. 흥 많은 둘째는 대충 집을 짓고 클럽에 갔어요. 셋째는 울기만 했어요. 넷째는 웃으며 열심히 집을 지었어요. 밤이 되자 무서워진 셋째는 첫째 집으로 가기로 했어요. 셋째는 첫째에게 재워달라고 부탁하고 첫째 집에 들어갔어요. 셋째는 고마운 마음에 펑펑 울었어요. 셋째가 너무 크게 우는 바람에 부실공사였던 첫째 집이 무너지고 말았어요. 첫째와 셋째는 둘째 집으로 갔어요. 으앙, 고마워. 으앙. 셋째가 울자 대충 지어진 둘째 집이 무너지고 말았어요. 결국은 막내의 집으로 가기로 했죠? 막내의 집은 아주 튼튼했어요. 막내는 집에 사는 걸 허락해 주었어요. 고마워. 셋째는 울고 말았어요. 멀쩡. 펭귄 네 자매는 행복하게 살았어요. 안녕. 끝.